이젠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다문화 가정. 그들이 낯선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이 돼주는 행복스타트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중국과 베트남, 우즈베키스탄 등 열일곱 명의 이주 여성과 그들의 자녀들이 함께했습니다. 우리 의정부시의 다양한 시설들을 견학하고 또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요. 과학도서관을 둘러보며 자녀들과 함께 우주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천문우주체험실에서 눈이 휘둥그레지는 우리 아이들. 평소에 흔히 볼 수 없었던 것들이 가득했는데요. 우주를 보며 신기해하는 아이들과 또 그 모습을 보며 뿌듯해하는 어머님들이 함께 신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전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음식인 떡. 담다헌에서는 직접 떡을 만들어보는 체험도 했는데요. 엄마를 따라 우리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오색빛깔 떡을 빚었습니다.
저는 의정부시에 살고 계시지만 의정부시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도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지역을 좀 더 잘 알아가고 지역 내에서 좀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시설들을 편리하게 이용하시라고 저희가 이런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또 자신이 만든 떡을 서로 먹여주기도 하면서 정을 나누고 금세 이웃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떡을 안 만들어 봐서 어떻게 만드는지 몰랐는데 오늘 만들어 보니까 참 재밌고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 투어의 마지막 여정은 찜통더위를 씻어줄 시원한 물놀이였는데요. 낙양 물사랑공원에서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놀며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엄마와 함께 또 친구들과 함께 물놀이를 하는 아이들의 얼굴은 쨍하게 내리쬐는 햇살보다 더욱 밝게 빛났습니다.
다문화 센터 그런 프로그램 만들면 너무 좋았어. 나도 기분이 좋고 애기들도 좋아요. <laughs>
의정부시의 명소들을 둘러보며 행복한 추억을 가득 만들게 된 의정부시 투어. 앞으로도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 지역사회의 당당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지원이 더욱 많아지길 바랍니다. 모두가 함께 어울려 사는 진정한 행복도시, 우리 의정부시의 미래가 한층 더 밝아질 것 같습니다. 의정부시정 뉴스 이향진입니다.